블박차는 시내버스입니다. 여기는 버스 전용차로 24시간이고요. 요 빨간 거는 좌회전 유턴. 좌회전 유턴할 차는 빨간불이고요. 일반 차로 직진, 버스, 네, 녹색 신호예요. 블박차 가다가 신호가 바뀌는데요. 이때 바뀌었다. 예. 이때 바뀌었어요. 이 오토바이가 꽝! 사고 난 다음에도 아직까지 황색 신호. 예. 이 사고. 좀 영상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버스 운전석과 승객들이 타고 있는 시내버스는 안전벨트도 없어요. 여기에서 버스가 가다가 이때 황색으로 바뀌었어요. 이때 버스가 멈추면 어디쯤, 여기 쓸 수 있을까요? 못 멈추겠죠. 여기쯤, 예, 여기 정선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일반 승용, 다른 차들은, 일반 차들은 여기 정선 하나지만 버스는 여기도 있고 그 앞에도 있어요. 정선이 여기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있어요. 여기쯤 급제동하면 여기 멈출 수 있었대요. 분석해보니까. 도로교통공단에서 분석하니까 그 당시 버스의 속도로 봐서 급제동했으면 요 정선의 1.8m 앞에 멈출 수 있었다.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예, 정차금지. 왜? 여기 유턴해야 되니까요. 다른 차들. 그 버스가 가다가 이때 멈췄으면 제한속도 50에서 여기쯤 멈췄을 텐데, 그럼 다음에 유턴 신호 들어오면은 다른 차도 어떻게 가요? 그 가는데 여기에서 예, 자기 신호 들어오기 전에 꺾습니다. 아직도 황색 신호예요? 아직도 황색 신호예요? 아직도 황색 신호예요? 예, 이제 좀 바뀌었나요? 잘 모르겠네. 아, 바뀐 거 같네, 지금쯤. 아직은 황색, 부딪 사고 나고 아직 황색이에요. 황색, 사고 나고 아직도 황색. 이제 바뀐 거 아니에요. 예. 저 오토바이였으면 쑥 나갔겠죠. 이게 2021년 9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직도 딜레마존 인정 안 하는 경찰과 검찰 덕분에 재판 가게 됐네요. 이번 사고, 블박차가 황색 신호 들어왔을 때 멈추려고 맘먹었으면 두 번째 정지선 그 앞에 멈출 수 있었어요. 블박차가 유턴구역선 가로막고 멈췄어야 옳다. 아니다. 유턴한 차들이 그 다음에 못 가잖아요. 버스 기다리게 갖고 있으면 그냥 통과했어야 옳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투표 시작.
오토바이는 완전히 빨간불에 신호위반이에요. 생짜배기 신호위반이에요. 띵 멈췄으면 승객들 앞으로 쏟아지면서 정선, 두 번째 정지선 앞에 멈출 수는 있었어요. 그렇게 했어요, 옳습니까? 여러분들의 100%는 그냥 통과했어요, 옳다. 검사가 신호위반으로 기소했는데요. 판사가 어떻게 판결했을까요? 버스 신호위반일까요? 블박버스 신호위반 사고로 처벌받아야 됩니까? 아니야. 통과했어야지. 무죄다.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요? 투표 시작. 지금 1번 누르신 분, 네, 누구누구 계신데요. 누군지. 근데 뭐라고 안 그러겠습니다. 아까는 다 가라고 100%가 투표했는데. 가라고 그래놓고 또 신호위반 처벌받으라고 그러고. 아, 잘못 누르셨다고요? 또 다시 투표할게요. 예. 남영준님 잘못 누르셨대요. 다시 투표. 여러분들의 100% 무죄다. 이 사건 법원에서 어떤 판결이 선고됐을까요? 와, 2023년 6월 29일 날 이 사건 공소를 기각한다. 즉 신호위반 아니다. 무죄나 마찬가지예요. 무죄나 마찬가지예요. 어떤 이유로 그렇게 했을까요? 제가 줄을 좀 쳐놨는데요. 예, 이거 신호위반 아니다. 자, 황색 신호로 바뀌었을 때 버스의 속도는 제한속도 50에서 51로 가고 있었어요. 인지반응 시간 1초. 그러면 34m가 필요하다. 그런데 우선 첫 번째 정지선까지 19.1m, 두 번째까지 36m다. 1번 정지선, 2번 정지선. 자, 그러면은 만약에 멈췄으면, 바로 멈췄으면 1번 정지선을 지나서 2번 정지선 1.88m 후방에 멈추게 된다. 그러면 정차금지구역이다. 거기 정차금지구역 한 건 유턴을 막게 되니까 모든 차는 정차금지구역에게 정차해서는 안 된다고 돼 있다. 그럼 거기 멈췄으면 유턴이 안 되지 않느냐. 2차로에서 유턴하려는 차들, 그 차들을 갖다 꽉 막고 거기 멈출 수 없지 않느냐. 그래서 원래 정지선은 앞에 정지선이 아니라 그 2번 정지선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황색 신호로 변경된 순간 제동하더라도 정지선은 앞에 정지선, 죄송합니다. 예, 정지선은 저 앞에, 그러니까 여기서요, 기역과 니은이 있는데요. 기역이 저 앞에 있는 거고 2번 정지선이 2번. 2번 정지선을 하면은 내가 어중간에 막 차를 유턴을 못하게 하니까 그 앞에 첫 번째 정지선, 니은 정지선 1번 여기 멈춰야 된다. 그러면서 요 정선이 아니고 요 정선 기준으로 했던 요 정선. 네. 근데 여기는 도저히 못 멈추고 여기 멈추게 되면은 1.8m 여기를 다 가로막게 된다. 그러면서 판사가 계속 이미 지나쳤으면은 빠져나가야 되지 않느냐. 유턴 못 차들을 갖다 가로막고 멈춰 있으면 안 되고 신속하게 빠져나가야 된다. 또 그래서 이거 신호위반 아니다. 버스에는 많은 승객들이 타고 있었다. 그럼 승객들이 타고 있는데 급제동하면은 거기서 황색불에 브레이크 잡은 사람들이 쏟아진다.
그리고 승객들이 다칠까봐 천천히 멈추게 되면 저 앞으로 들어가서 멈추게 된다. 그래서 이거 신호위반을 볼 수 없다. 설령 신호위반이라 본다 하더라도 황색불은 다음에 빨간불로 바뀔 거야 라는 예비 신호다. 내가 그냥 가다가 자기 신호를 받고 온 차량 사고 났으면은 그러면 잘못이라 할 수 있겠지만, 아, 그 오토바이가 생짜배기 신호위반 아니냐. 그러면 설령 황색불에 멈추지 않고 지나온 것을 신호위반이라 하더라도 생짜배기 신호위반에 들어온 차하고는 따지지 말자. 그게 신호위반이라는 사고 인과관계도 없다. 그리고 승객들이 쏟아질까봐 좀 천천히 멈췄으면 멈출 때 똑같은 사고 일어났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 신호위반 사고 아니다. 그래서 이럴 때 신호위반 사고 아닐 때 무죄를 선고하는 판사도 있고요. 신호위반 아닌데 왜 공소를 제기했어? 공소 기각하는 판사도 있습니다. 이번 판사는 공소기각 판결을 했어요. 검사가 항소했습니다. 항소심 판결이 올해 4월에 내려졌어요. 4월 29일인가? 근데 올해 4월 22일 날 무진장, 이상한 판결이 선고된 게 있습니다. 무조건 멈춰야 돼요. 황색불 켜지면 무조건 멈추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었어요. 그 판결이 선고되고 일주일 후에 이 사건의 항소심 판결이 선고됩니다. 항소심 판결 보러 갈까요? 항소심 판결. 예. 아, 4월 25일이네요. 4월 29일이 아니라 4월 25일. 대법원 판결이 4월 22일에 내려졌는데 4월 25일에 이 사건의 항소심 판결이 선고됩니다. 제가 29일을 잘못 알고 있었네요. 3일. 대법원 판결을 어떻게 알았을까? 판사들은 대법원 판결을 수시로 보는 것 같아요. 대법원 판결. 그 판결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판결이 선고됩니다. 원심 판결을 파기한다. 이 사건을 단독재판부에 다시 내려보낸다. 신호위반인데 왜 신호위반 아니라 그랬느냐? 교차로와 정차구역을 동일시할 수 없다. 그래서 저 앞쪽 신호, 앞쪽 정지선 그거 기준으로 해야 된다. 멈추려고 맘먹었으면 저 앞쪽에 있는 유턴구역 지나서 있는 거기 멈출 수 있었다. 거기 멈췄어야 된다. 그래서 이건 신호위반 사고다 라고 판결합니다. 원심은 신호위반 아니라고 그랬는데, 그러나 이 법원에서는, 항소심 법원에서는 자, 버스가 버스 전용차에 설치된 두 개의 정지선이 있는데 앞에 거 있고 두 번째 거 있고, 그리고 첫 번째는 못 멈추더라도 두 번째는 멈출 수 있었다. 1.88m 전에. 오토바이 갑자기 들어서 피하다가 사고 났는데 그때 여전히 황색 신호였다. 사고 날 때도. 먼저 신호 위반했는지 보자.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은 황색 신호가 켜지면은 정지선, 횡단보도 또는 교차로 직전에 멈추라고 돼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냥 멈추라고 하면 되겠다. 그래서 황색불이 켜지면은 정지선에 못 멈춘다 하더라도 횡단보도에 못 멈춘다 하더라도 교차로 안에 멈춰서 교차로 앞에는 멈췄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멈출 수 있어 없어? 넌 신경 쓰지 마. 넌 무조건 멈췄어야 돼. 설령 거기서 멈추다가 교차로가 엉키는 것, 정체되더라도 그렇더라도 마찬가지야. 교차로 막히는 건 신경 쓰지 마. 교차로 진입 전에 황색으로 바뀐 이상 내가 이거 못 멈출 것 같은데, 정선이 못 멈출 것 같은데, 횡단보도에 못 멈출 것 같은데 신경 쓰지 마. 하여튼 멈추지 않았으면, 교차로 직전에 멈추지 않았으면은 그럼 그건 신호위반이야. 교차로 전에 멈췄어야지. 정지선 횡단보도 신경 쓰지 말고 교차로 네모 박스. 아, 4월 12일이 아니라 4월 22, 아, 4월 12일이네요. 제가 왜 자꾸 이렇게 버벅거려? 아까 제가 4월 22일, 그런데 이게 4월 12일입니다. 4월 12일 날 대법원 판결이 나오고 4월 25일 날 이 판결이 나왔어요. 2024 도 1195. 그 유명한 판결이에요. 부천에서 어떤 차가 좌회전으로 들어가는데 제한속도 40도로에서 62로 가다가 생짜배기 신호위반 오토바이 꽝 사고 난데 한참 있다 네, 빨간불로 바뀐 거예요. 그거 제가 1심에서 무죄, 항소심에서 무죄. 근데 검사가 대법원에 상고해갖고 무조건 멈췄어야 된다. 그래서 신호위반이라고 그랬어요. 대법원에서. 올해 4월 12일 날. 그 판결 선고되고 4월 10일 날 판결 선고되고 13일 후에 아까 그 항소심 판결이 나온 겁니다.
PD들 편집할 때 날짜 자막으로 잘 다시 쓰세요. 결국 황색불로 바뀌면 무조건 멈춰야 되고 운전자가 내가 멈출지 말지를 그걸 선택하는 거 아니다. 만약에 이거 허용하면은 그거는 어떤 사람은 멈추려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냥 가려 할 것이고 그럼 개인의 선택에 맡겨서 신호위반이다 아니다. 아니지, 그건 아니지. 객관적으로 봐야지. 여기서 제한속도 지켜서 멈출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판단해야지. 근데 본인이 판단하라고 하면 어떤 사람 가려고 그러고 어떤 사람 안 가려고 그러고 그래서 그건 불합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차로 진입 전에 정지할 수 있는지 여부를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아, 그거 객관적으로 평가하면 되지. 객관적으로. 황색불이 켜지는 순간 멈출 수 있느냐 없느냐 객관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끼익 해야 되나요? 황색불에? 또 운전자는 요게 중요해요. 또한 운전자는 교차로 진입 전에 황색 신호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 지금 녹색이지? 좀 황색으로 바뀔 거야. 그러면 거기 대비해서 미리 속도를 줄여야 된대요. 네, 교차로 진입 전 황색 신호로 변경될 것을 예상해서 속도를 줄이는 등 거기 대비해야 된다. 정지거리를 고려해서 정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고 하면은 오히려 속도를 높여서 사고 위험성이 높아진다? 무슨 그 제한 속도를 기준으로 해야지. 제한 속도를 기준으로 해야지. 네. 아, 그리고 이 버스가 승객들이 있어서 네, 바로 급히 멈추기 어렵다? 천천히 멈춘다? 그러면 정지거리 더 길어지니까 더 조심했었어야지. 더 조심했었어야지, 버스는. 그 버스는 횡단보도, 아니, 버스는 교차로야 녹색이라 하더라도 황색으로 바뀔지 모르니까 승객들 혹시 넘어질까봐 미리 속도를 쫙 줄여갖고, 황색으로 바뀌었네. 꾹. 그런데요. 그래서 속도를 줄였어요. 근데 5m 앞에서, 5m 앞에서 아직도 황색이네, 가야지. 아, 아직도 녹색이네, 가야지. 가야지 쭉 가는데 갑자기 바뀌면, 그럴 때 또 어떡할 거야? 또 끽 해야 하라는 얘기야? 아유. 신호위반 행위가 교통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는지 살펴보자. 아, 언제든지 황색으로 바뀔 수 있다. 그래서 교차로에 진입할 무렵에는 정지선이나 교차로의 직전에 멈출 수 있도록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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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해야 된다. 미리 대비해야 된다. 근데 피고인은 교차로가 눈앞에 들어왔는데도 속도를 줄이지 않았다. 그래도 그대로 들어가다 사고 나겠다. 미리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 다음에 교차로가 시야에 들어왔는데도 속도를 줄이지 않고, 황색으로 바뀌었는데도 감속하지 않고 그대로 가다가 사고 냈다. 그래서 황색불에 정지선을 통과한 다음에 저 앞쪽에 있는 정지선 통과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고 났다. 지금 시속 51로 가고 있었다. 바로 완전히 제동했으면은 저 앞쪽에 있는 교차로 바로 앞에 있는 그 정지선 1.88m 앞에 멈출 수 있었다. 거기 멈췄으면 오토바이 슝 갔을 거 아니냐. 너 왜 그걸 지나쳤어? 황색등으로 바뀌었을 때 바로 급제동했더라면, 바로 급제동했더라면, 바로 급제동했더라면 사고 전에 멈출 수 있었어. 즉 무슨 얘기냐면 바로 이겁니다. 급제동했으면 너는 여기 멈출 수 있어. 여기, 여기. 급제동했으면. 그럼 오토바이는 지 혼자 신호위반해서 갔을 거 아니야. 너 왜 여기 지나갔어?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 거기를 왜 지나갔어? 바로 급제동했으면은 사고 지점 이전에 멈출 수 있었어. 오토바이가 좌회전이 아니라 유턴이군요. 오토바이가 신호위반해서 유턴하다가 이 사고 났다. 그런데 100% 오토바이 때문 아니다. 너도 황색 신호에 신호위반한 거 너도 일부 잘못이 있다. 그래서 너 신호위반했고 너 신호위반 때문에 일어난 사고라고 판서에 있었다. 대법원 판결을 그대로 따라갖고 뭐 다시 재판하라고 내려보냈습니다. 다시 내려왔어요. 어떤 판결이 선고됐을까요? 6%는 유죄, 94%는 무죄. 최근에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8월 29일 금고 4개월에 처한다. 금고 4개월에 집행유예 1년. 유죄 판결. 황색 신호에 그대로 들어갔다. 그래서 생짜배기 신호위반 오토바이에게 8주간 전치 8주다? 아니 딜레마존 아니냐. 어떻게 멈추느냐. 멈추면은 정차 금지구역에 멈추게 되지 않느냐. 그럼 내가 뭘 신호위반했느냐. 그리고 오토바이에 생짜배기 신호위반이니까 내가 신호위반했다 하더라도 내 신호위반 때문에 일어난 사고는 아니다 라고 주장한다. 하지만 도로교통법에 무조건 멈추라 돼 있다. 무조건이라는 말은 없지만은 정지선이 있거나 횡단보도 있을 때는 그 직전이나 그 직전 또는 교차로 직전, 그 교차로에 멈췄어야 된다. 그리고 교차로에 들어가기 전에 황색으로 바뀌었으면은 그러면은 내가 멈출 수 있다 없다? 그거 네가 판단하지. 일단 급제동해. 일단 급제동해. 그리고 그 앞에 뭐 차가 막히고 말고 정체 현상 신경 쓰지 마. 그리고 신호위반이라는 것은 나는 잘못이 하나도 없을 때야. 나도 잘못이 있으면은 그러면 신호위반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지. 황색 신호가 켜졌을 때 앞쪽에 있는 정지선은 니은 정지선은 1번 정지선이요. 그거는 19.1m. 저 앞쪽은 39.3m. 멈추려고 맘먹었으면은 급제동했으면은 그러면 저 앞쪽 정지선, 그 앞에 1.8m 앞에 멈출 수 있었어. 근데 왜 지나갔어? 사고 당시에 여전히 황색 신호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색불이 켜져 있으면 아, 일단 멈춰봐. 일단 멈춰봐. 멈췄어야 돼. 교차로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 정지선에 멈췄어야 돼. 정지거리 고려하지 마. 자, 교차로의 신호가 황색이면은 언제나 교차로 직전에, 언제나 교차로 직전에 멈춰야 돼. 네가 판단하지 마. 내가 멈출 수 있다 하지 말고 무조건 일단 멈춰봐. 그리고 정체현상 신경 쓰지 마. 아, 내가 못 멈추겠다. 정지선에 못 멈추더라도 교차로에 들어가지 말았어야지. 교차로 안에 들어가지 말고 멈출 수 있는데 교차로 들어가서 그게 신호위반이야. 그게 바로 대법원 판결입니다. 요번에 2024년 4월 12일 날 2024 도 1195 뉴스에 여러 번 나왔던 거예요. 그거요. 무조건 멈추라고. 황색 불 켜면 무조건 일단 멈춰봐. 황색 등화를 보고 즉시 제동하면 교차로 진입 전에 정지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것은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건 매우 어렵다. 결국 개별 운전자에 맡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람마다 다를 수 없어. 결국 운전자는 교차로 전에 황색으로 바뀔지 모르니까 미리 속도 줄여. 미리 속도 줄여. 그럼 신호등 뭐하러 설치해? 여러분들 이제 녹색 신호를 하더라도 교차로 앞에 가면은 미리 속도 줄이셔야 돼요. 혹시 황색 신호로 바뀔지 모르니까. 노선버스 운행하는 사람은 차가 무거우니까 승객도 다시까 너 미리 속도 더 줄였어야 돼. 여기 교차로, 신호등이 교차로 갈 때는 더 조심했었어야 돼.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시속 51로 가고 있었잖아. 그러면 저 앞에 신호, 앞에 저 1번 정지선, 2번 정지선, 거기 1.8m 뒤에 내가 거기 섰으면은 승객들 쓰러지더라도 너 섰으면 오토바이 이렇게 갔을 거야. 네가 이거 지나간 거, 그거 너도 원인에 뭐, 너도 잘못한 게 있잖아. 그래서 이거 신호위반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야. 이거 황색불 바뀌었을 때 급제동했으면 사고 전에 멈출 수 있었잖아. 이 사고 안 났어. 승객들 쏟아지든 말든 상대가 생짜배기 신호위반해서 유턴했지. 그래도 너도 황색불에 안 멈췄잖아. 그럼 제 100%는 아니야. 너도 일부 잘못 있어. 그래서 너 저기 상대 8주 받았어. 생짜배기 신호위반 8주야. 많이 다쳤잖아. 너 시내버스인데 조심했었어야지. 근데 또 유리한 것도 좀 있다네요. 네, 유리한 거, 너도 근데 유리한 것도 있네. 제가 생짜배기 신호위반이네. 버스 공제점에서 거기 뭐 치료비 대줬네. 또 교통사고 처벌받은 거 없네. 그래서 내려진 처벌이 이게, 야, 아까 부산에서는 이거랑 비슷한 거 7주 진단인데 벌금 200만 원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금고 4월에 집행유예 1년. 이분 곧바로 다시 또 항소하셨어요. 항소심에서 어떤 판결이 내려질까요? 아, 무조건 대법원 항소 기각되겠죠. 그럼 또 상고하실 거예요, 대법원에. 그럼 대법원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런 판결이 내려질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오늘 밤 여러분들 소화 안 돼서 어떡하실래요? 일본은요. 일본은 황색의 등화에 대해서 우리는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있고요. 일본은 도로교통법 시행령에 있습니다. 황색의 등화. 보행자는 어떻게 될까요? 황색불에 들어가면 안 되죠. 근데 보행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차가 중요하죠. 차. 차는 정지해야 될 위치, 정지선, 횡단보도, 교차로, 그걸 넘어가지 말아라. 넘어가면 안 된다. 그게 정지선에 멈춰라. 횡단보도 앞에 멈춰라. 교차로 앞에 멈춰라. 우리랑 똑같아요. 그러나 ただし but, but. 그러나 황색 불이 켜졌을 때 정지해야 될 교차로가 너무 가까워서 근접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정차하는 것이 어려울 때, 너무 가깝다. 그래서 안전하게 정차하는 것이 できない, 그게 될 수 없을 때, 여기서는 그게 안전하게 너무 가까워서, 이게 뭐 너무 가까워서 뭐 딜레마존이죠. 객관적인 딜레마존. 그래서 안전하게 멈추는 것이 안 될 때, 안전하게 멈출 수 없을 때는 뭐라고? 예, 그런 場合, 그런 경우는 除く, 除く. 요거 뭐 일본 몰라도 아시잖아요. 제외한다, 제재. 그런 경우 제외한다. 안전하게 멈출 수 있을 때 멈추라는 것이지. 안전하게 멈출 때 가라. 1972년도에 도로교통 시행령. 우리는 2024년에 대법원 판결. 52년 전. 일본에는 이런 판결도 있습니다. 일본 판결인데요. 자, 아까 도로교통법 시행령 제가 구글에서 찾아본 거고요. 일본 판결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요. 쇼와 46년, 1972년도, 아, 47년에 있었군요. 쇼와 47년, 72년도에 있었던 판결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내가 황색불에 가다가 제한속도보다 조금 더 빨랐어요. 황색불에 들어갔는데 생짜배기 신호위반한 차하고 사고 난 거예요. 근데 이게 1심, 2심에서 유죄가 선고됐어요. 나 도저히 멈출 수 없다. 그랬더니 일본 최고재판소에서, 우리들 대법원이죠. 아니 그러면은 처음에 황색불이 켜졌을 때 내가 교차로에 멈출 수 있는지, 교차로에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는지 그걸 따져봤어야지. 예를 들어서 제한속도 50이다. 근데 70이다. 70 관계하지 않고 바뀌는 순간 그때 내가 제한속도 50이라더라도 과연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는지. 못 멈추면 그것은 신호위반 아니지. 아주 합리적인, 아까 남부지방법원에서의 1심 판결처럼 일본은 1972년도에 최고재판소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본뿐만이 아니라 미국, 캐나다, 유럽, 아마 우리나라 빼고는 다 딜레마존을 인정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황색불에 멈춰야 된다. 그러나 안전하게 멈출 수 있을 때 멈춰야 된다. 근데 우리는 무조건 멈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일단 멈춰봐.
횡단보도 가로막든 유통구역선 가로막든 그 다음에 저 앞에 교차로 엉망이 되든 신경 쓰지 마. 대법원에서 지난 4월 12일 날 그 판결이 선고된 이후 얼마 전에 춘천지방법원에서 항소심에서 똑같은 판결이 있었어요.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똑같은 판결. 앞으로 이런 판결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저는 우리도 일본이나 미국처럼, 미국은 딜레마존을 인정해요. 일본은 딜레마존을 안전하게 멈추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 때, できない, 그럴 때는 除く. 우리나라 왜 그게 없어요? 너무나 비현실적입니다. 앞으로 이제 그런 사고 많이 날 것 같아요. 저기 황색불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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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예. 나도 생차비 신호 위반이지만 너 그러다가 너. 보험 사기, 보험 사기 앞으로 제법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 힘든데. 아, 이거 제가 너무 비약적으로 얘기했나요? 이거 고쳐줘야 됩니다. 경찰청에서 빨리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고치고 일본처럼, 이거 뭐 어려워요. 우리도 이거 쓰면 되잖아요. 이거 여기. 이거 그대로 해석하세요. 황색 신호가 켜졌을 때 정지 위치, 교차로가 너무 가까워서 안전하게 멈추는 것이 아까 법원 판결에 급제동하라고 돼 있잖아요. 어디서 누가 그렇게 급제동을 해요? 황색 신호에. 그게 できない 할 때는 그때는 除く. 이거 그대로 번역하면 되잖아요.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우리는 황색불에 관련돼서는, 딜레마존 관련돼서는 정말 후진국이 아니라 미개한 나라입니다. 제가 다음번에 혹시 우리보다 엄청 못 사는 그런 나라 가보면은 거기 황색불은 어떻게 하는지, 그날의 법은 어떻게 됐는지 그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 중에 하나인 대한민국이 대법원 판결 때문에 여기서도 끼, 저기서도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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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유턴구역선 다 가로막아도 괜찮아. 교차로가 막 엉켜도 괜찮아. 안 괜찮지요. 안 괜찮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